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25일 외신기자클럽 초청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외신 기자들은 한국의 현안에 대해 객관적이고 핵심적인 질문들을 쏟아냈습니다. 다소 껄끄러울 수 있을 질문에도 이재명 다움이 무엇인지 확실히 보여준 토론회였습니다. 먼저 간추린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도통신의 오카사카입니다. 한일 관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최근 기시다 내각이 출범하고 한국에서 내년에는 새로운 정부가 출범함으로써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일본에서는 후보님께서 그동안 강경 발언을 해오신 것을 두고 대통령이 되면 한일 관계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에 대한 후보님의 견해를 여쭙고 싶고 또 후보님의 실용 외교가 대일 관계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될 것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외교 현안 중에서 가장 심각하고 또 어렵고 그런 현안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물어주셔서 제가 꽤 시간이 걸려서 답변을 나눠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째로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보통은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이제 표현됩니다. 한국과 일본은 매우 지리적으로 가깝고 역사적으로도 문화적 교류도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근세사에는 이제 일본이 한국을 침공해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우리 한국 민중들에 대해서 엄청난 가해 행위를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처럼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에서도 잘못은 인정하고 또 그에 대해서 합당한 보상을 하는 것이 앞으로 더 나은 관계를 위해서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와 국가 간 관계, 또 국민과 국민의 관계, 그리고 현실적으로 권력을 가진 정치 집단과 정치 집단의 관계는 분리돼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본 국민들을 사랑하고 또 그분들의 그 검소함과 또 성실함, 그 예의 바름에 대해서 매우 존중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일본을 방문했을 때도 정말 정감을 많이 느낄 만큼 저는 일본에 대해서, 일본 국민에 대해서 또 일본 국가 자체에 대해서 존중하고 또 사랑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국가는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국민과 일본 국민의 관계는 좋아야 하고 또 일본 국과 한국의 국가 간 관계 역시 당연히 좋아져야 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특정한 시기에 그 나라의 현실적인 정치 권력을 가진 집단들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또 바뀌어갑니다. 한반도를 침공을 결정했던 것도 일본의 특정 시기의 정치 세력이었고 또 그 피해는 일본 국민들이 입었고 이 한반도에 우리 국민들이 입은 것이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 후에 또 일본의 현실적인 정치 세력들은 한때는 사과하기도 하고 또 한때는 그걸 부인하면서 우리가 무슨 잘못이 있느냐, 한 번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되지 뭘 자꾸 또 반복적으로 사과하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집단도 있는 것입니다. 전후에 독일이 유럽 국가들에 대해서 취했던 태도를 일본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직업이 변호사인데 국가와 국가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그 국가 구성원들의 인권 침해를 합리화하거나 또 국민의 개인적인 권리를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일본에도 다양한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정치 세력 중에 일부는 보통 국가를 지향하고 평화헌법의 개정을 추진하고 또 어쩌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를 군국주의를 추구하는 경향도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일본과 한국 간의 관계가 개선되고 또 서로에게 모두에게 쌍방에게 도움이 되는 길로 가기를 당연히 바랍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정치의 이제 국내적 요소, 국내적 필요 때문에 불필요하게 대외적으로 긴장 관계나 적대 관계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경 발언을 한다 또는 대일 강경 태도를 취한다고 하는 것은 한 측면만을 본 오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한국과 일본이 가장 지리적으로 가깝고 상호 의존적 관계에 현실적으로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하고 서로에게 도움되는 길을 찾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 국가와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와 나라 나라 간의 관계, 또 일본 국민과 한국 국민의 이 국민들 간의 관계를 위해서라도 관계는 정상화되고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하는데, 다만 현실적으로 현재의 특정한 정치 권력들이 국가의 이익 또는 각각의 국민의 이익에 좀 더 부합하도록 의사결정하고 또 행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은 ABC에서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국 ABC 뉴스 이하경 PD입니다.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된다면 현 정부의 유화적인 대북 기조를 이어갈 계획이신지 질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6월에 있었던 북한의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똑같은 상황을 놓고서도 보는 입장에 따라서 또 보는 거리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한반도 문제는 그 미국의 이제 세계 군사 안보 전략상 한 부분이고 대상에 불과하지만 이 한반도에 살아가는 우리 8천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미래와 목숨이 달린 일인 것이죠. 제가 좋아하는 얘기 중에 이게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얘기인데, 첫 번째, 싸워서 이기는 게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I have a
그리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보다 더 훌륭한 상지상책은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의 이 한반도 정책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목표는 다시는 이 땅에서 수백만이 사망하고 우리가 이루어낸 모든 것들이 파괴되는 그 전쟁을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쟁 상태를 끝내고 또 대결의 시대를 넘어서서 평화롭게 공존하고 나아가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익되는 관계로 발전해서 함께 공동 번영하는 것입니다. 유화책을 채택할 것인지 강경책을 채택할 것인지는 그 전략을 채택할 당시의 객관적 상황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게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된다면 도움이 되는 방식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이죠. 반드시 강경책이 언제나 옳은 것도 아니고 유화책이 언제나 옳은 것도 아닙니다. 필요하면 당근을 쓸 수도 있고 또 필요하면 채찍을 쓸 수도 있고 두 개를 동시에 쓸 수도 있고 두 가지의 정책의 비중을 조정해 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추워서 외투를 껴입고 있는 그 여행자에게 강력한 바람을 계속 불어서 옷을 벗기는 게 가능하겠냐. 오히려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 줌으로써 스스로 옷을 벗게 하는 게 더 바람직하겠냐라는 판단에서 소위 김대중 대통령이 햇볕 정책이라는 말을 만들어냈고, 또 실제로 햇볕 정책을 통해서 저는 우리 한반도에 상당한 정도의 안정을 가져왔다고 믿습니다.
제재와 압박이라고 하는 이 강경 정책이 과연 우리 서방 국가들이 원하는 만큼의 결과를 만들어내 왔느냐라는 점에 있어서는 저는 그게 100% 확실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유화적 정책이 더 유용할지 또는 강경 정책이 더 유용할지는 전개되는 상황에 따라 판단이 달라지겠지만 현재 상태로만 평가한다면 저는 현재의 이 유화적 방식의 정책이 강경한 대결 정책 또는 제재 정책보다는 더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개성공단 안에 있는 남북 그 연락사무소 폭파 문제는 당연히 하지 말았어야 될 일이고 우리로서는 매우 아쉬운 일이 분명합니다. 남북 간에 합의된 내용들을 최대한 지키려고 서로 노력해야 되고 앞으로 대결을 통해서 서로 공망, 함께 망하는 길을 갈 게 아니라면 기왕이면 저는 서로 가능한 전쟁을 하면서도 한쪽으로는 싸우면서도 왼손은 또 손을 잡아야 하는 것이 국제관계에 있기 때문에 나도 이익이 되지만 내가 이익을 보기 위해서는 상대에게도 이익이 부여되는 방식이 현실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합의된 것들은 좀 지켜내고 또 잘못에 대해서는 좀 명확하게 지적하고 또 끊임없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쌍방이 모두 이익되는 길을 찾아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정말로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겠지만 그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다음 싱가포르 스트레이츠 타임스 기자님.
You.
네, 그럼 싱가포르 스트레이트 타임즈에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마침 주택 쪽에 대한 질문을 좀 여쭤보고 싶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주택 관련한 문제가 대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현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청년층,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높은 집값, 급등하는 집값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 지금 집 소유에 대한 꿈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후보님께서는 지금 실제로 이런 상황에 있는 젊은 청년들에게 본인을 뽑아달라라고 설득하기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실 것인지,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이 전반적으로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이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 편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아마 이게 싱가포르 스트레이트 타임즈에서 이 질문을 하시면서 아마 싱가포르의 주택 정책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히 높았을 것 같습니다.
뭐 싱가포르의 주택 정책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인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다만 우리나라의 경우는 주택이 주거 수단이기보다는 주거 수단을 넘어서서 투기, 투자 수단으로 변질됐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심각해진 상태입니다. 해결 방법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첫째는 공급을 많이 늘리면 되죠. 두 번째는 꼭 필요한 경우 외에는 굳이 집을 가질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이죠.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주거용 외에 주택을 소유하는 것이 이익이 아니라 손실이 되거나 최소한 이익이 되지 않게 세제, 금융, 제도 등을 보완하면 됩니다. 공급을 정상화하는 방법은 일단 늘리는 것도 있겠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지금 대한민국처럼 오로지 시장에서 집을 구입을 하거나 임차를 하거나 하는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문제를 저희가 좀 완화해 나가는 거죠. 예를 들자면 공공임대는 대한민국의 경우는 아주 가난한 취약계층, 못 사는 사람만 살도록 지금 설계되어 있는데, 이거를 중산층도 원하면 좋은 위치에 염가에 충분히 넓은 면적의 주택을 공공에서 공급을 해주면, 싱가포르 방식으로 공급을 해주면 또 하나의 선택지가 생겨나는 것이고, 이제 그게 예를 들면 공포 때문에 아, 영원히 집을 못 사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최근에 집값 상승의 주된 요인이 된 이 공포 수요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겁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그 주제와 상관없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은데요.
예, 우선 AFP 강진규 기자님 그리고 신화통신 이렇게 받겠습니다.
<laughs>
아, 네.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AFP통신 강진규 기자이고요. 비핵화 회담 관련해서 질문 드리고자 합니다. 하노이 회담 이후로 이제 북미 간 비핵화 대화가 지금 실마리를 찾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후보님이 지난 한 1년에 넘는 그 시간을 돌이켜 보셨을 때 혹시 미국 정부 측에 조금 아쉬운 부분, 후보님이 보셨을 때 이때 당시에 이런 입장을 취했으면 어땠을까 미국이 라고 좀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opening remark에서 조건부 제재 완화와 단계적 동시 행동이라는 해법을 들고 찾아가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어떤 제재와 어떤 행동을 서로 등치시킬 것인가에 대한 의견이 맞지 않아서 지금 계속 이런 어려움이 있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보는데, 이 해법에 대한 각론을 조금 더 자세하게 오늘 설명해 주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첫째로 한반도의 비핵화는 한국뿐만 아니라 이 한국을 둘러싼 주변 국가, 특히 미국도 마찬가지 매우 사활적 이해관계가 걸린 일이기도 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민족 전체가 절멸될 수 있는 그런 위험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저는 비핵화라고 하는 대원칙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 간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top-down 방식으로 풀어보려고 시도한 것은 매우 유용했고 좋은 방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내용인데 너무 낭만적으로 접근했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위 빅딜이라는 방식으로 한꺼번에 동시에 문제를 다 풀자라고 이제 시도한 것인데, 이 핵 문제를 둘러싼 이 문제가 둘러싼 이 각국의 이해관계 또 이것들이 아주 오랜 세월 이렇게 축적된 문제들이 있는데 이걸 단칼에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시도한 것 자체가 사실 불가능한 시도에 가까웠지 않냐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점이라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또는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국가 이익을 위한 하나의 의제 대상일 뿐이지만 이 한반도에서 터를 잡고 살아가는 8천만 우리 국민들, 우리 시민들에게는 당장 닥친 현실의 생존의 문제다라는 점들이 좀 고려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취할지는 그건 전문가들이 만들어낼 일이긴 하지만 가장 기초적인 것은 신뢰를 회복하는 겁니다. 지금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불신의 골이 깊어져서 정말 10년에 가까운 이 간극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도 상대방을 못 믿겠으면 상대도 나를 못 믿는 것이기 때문에 좀 그 불신의 간극을 좁히기 위한 노력들이 정말로 필요하고 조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좀 대국적으로, 장기적으로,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조금씩 내려놓고 접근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간극을 줄이기 위한 노력에는 우리 대한민국 한국 정부의 정말 면밀한 계획에 따른 주도적 노력이 꼭 필요하겠죠.
시간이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질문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예, 한 가지 질문만 부탁드립니다.
With time constraint, we have time for one last question.
예, 산케이 신문.
산케이신문 도키요시 기자입니다. 네, 안보 문제에 대해 여쭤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여기서 윤석열 후보가 여기 이 자리에 오셨을 때 그때 일본과의 안보 협력 강화하는 거는 꼭 필요하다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 이재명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예전에 일본은 군사적으로는 적성 국가다 그런 표현을 쓰신 적이 있는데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가까운 이웃 나라이고 적대적이 되기보다는 협력적이 되는 게 쌍방에 모두 이롭습니다. 국가 간의 협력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고 그중에서도 안보 역시 협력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안보 협력의 내용이 상대의 위협을 가하는 방식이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나오는 일각의 얘기처럼 한미일 군사동맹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일본의 이 한반도 침략의 역사가 사실 북한이 남한을 침공했던 것 딱 5년 전 아닙니까? 뭐 사실은 그렇게 많이 이격돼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어쨌든 일본은 한국을 침공해서 수십 년간 지배해서 수탈한 전력이 있고 지금도 보통 국가화의 이름으로 군사대국화를 꿈꾸고 있고 끊임없이 한국이 이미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독도에 대해서 자기 영토라고 우기면서 끊임없이 도발하고 있고 과거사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인정을 하거나 진심으로 반성하는 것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당연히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현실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겁니다. 국민과 국민의 관계, 국가와 국가의 관계와는 다르게 현실적으로 권한을 갖고 있는 정치 세력이 구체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는 점에 있어서 본다면 특정 시기에는, 그러니까 지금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떤 특정 시기에는 그런 대륙 진출의 욕망이 얼핏 얼핏 스쳐 보일 때도 있다는 겁니다.
이번 외신기자 초청 토론회에서 이 후보의 외교에 대한 관점을 뚜렷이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외교관을 바탕으로 국민의 삶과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있는 이 후보의 관점을 느낄 수 있던 토론회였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질문에 대해 국민의 삶에 대해 먼저 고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한 껄끄러울 수 있는 일본, 미국 외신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도 전혀 눈치 보지 않고 할 말은 하는 이재명 후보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토론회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